모세가 손을 들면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 아말렉이 이기더니 모세의 팔이 피곤하매 그들이 돌을 가져다가 모세의 아래에 놓아 그로 그 위에 앉게 하고 아론과 훌이 하나는 이편에서 하나는 저편에서 모세의 손을 붙들어 올렸더니 그 손이 해가 지도록 내려오지 아니한지라. 여호수아가 칼날로 아말렉과 그 백성을 쳐서 파하니라. 출애굽기 17장 11절에서 13절 말씀. 얼마나 힘들었을까? 얼마나 힘들었을까? 이스라엘을 책임졌던 모세. 200만 식솔들은 목말라 빈정대고 아말렉의 칼끝이 옆구리를 찌르는 전쟁. 하늘 향해 번쩍 든 두 팔, 얼마나 힘들었을까? 끝없이 밀려오는 죄악의 근성.
어디까지 가야 이 고리가 끊어질까? 끈질기게 괴롭히는 내 안에 이 아말렉을 나는 어떻게 이겨야 하나? 오늘도 주님 앞에 서서 간절한 기도를 드립니다.